눈 감고 편안하게 소리만 들어도 되는 건강생활 주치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오늘은 저 멀리 미국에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하버드 의과대학을 나온 한 소화기내과 전문의가 이것들만큼은 당장 집에서 치우는 게 좋습니다 하고 말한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수많은 환자들을 돌보면서 병이 어디서부터 시작될까를 깊이 연구한 의사의 진심 어린 경고인 셈이죠. 이게 무슨 대단하고 비싼 물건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어머님, 아버님 부엌에, 거실에, 욕실에 있는 아주 흔한 물건들 이야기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우리 집을 한번 쭉 둘러보시면서 나와 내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귀한 정보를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부엌으로 한번 가볼까요? 오늘 아침 식사는 뭘로 하셨나요? 아마 계란 프라이 하나라도 부쳐 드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때 어떤 프라이팬을 쓰셨나요? 음식이 눌어붙지 않아서 정말 편하다고 우리 어머님들 살림을 편하게 해줬던 코팅 프라이팬. 그런데 이 하버드 출신 의사는 이 코팅 프라이팬, 특히 긁히거나 코팅이 벗겨진 팬을 가장 먼저 치워야 할 물건으로 꼽았습니다. 왜일까요? 이 테플론이라는 코팅은 아주 얇은 막 같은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리하면서 국자나 젓가락으로 긁고 또 오래 사용해서 코팅이 슬슬 벗겨지기 시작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상처들이 생깁니다. 문제는 이 상처난 팬을 불 위에 올려서 뜨겁게 달굴 때 시작됩니다. 이 상처 틈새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 플라스틱과 독성가스가 나온다는 겁니다. 우리가 숨 쉬면서 또 음식을 통해 그걸 먹게 되는 거죠. 이게 한두 번이야 괜찮겠지만 매일매일 1년, 10년 쌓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 몸이 이걸 과연 좋아할까요? 그 의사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프라이팬 안쪽에 긁힌 자국이 보이면 그 팬은 더 이상 쓰지 마십시오. 아이고, 그럼 이제 뭘 써야 하나? 걱정부터 앞서시죠? 괜찮습니다. 더 좋은 대안이 있으니까요. 우리 옛날 어머니들이 쓰시던 무쇠팬 기억나시죠? 좀 무겁기는 해도 한번 길들여 놓으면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고 조리할 때 철분까지 나와서 건강에 오히려 이롭습니다. 그게 부담스러우시면 요즘 많이 나오는 스테인레스 스틸 팬도 아주 좋습니다. 처음엔 좀 다루기 어려운 것 같아도 예열만 잘해주면 음식도 맛있게 되고 아주 위생적입니다. 세라믹 코팅팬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고요. 지금 당장 부엌에 가셔서 프라이팬 한번 확인해 보세요. 만약 상처가 많다면 이번 기회에 큰 마음 먹고 건강한 새 팬으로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리 몸을 위한 작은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마시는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요즘 제로 칼로리, 무설탕이라고 쓰인 음료나 커피가 참 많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당 걱정 때문에 또 체중 관리 때문에 설탕 대신 이런 제품을 고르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하버드 의사는 설탕 대신 들어가는 인공감미료, 특히 아스파탐이나 수크랄로스 같은 성분들을 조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게 왜 문제일까요? 설탕보다 수백 배나 단맛을 내면서 열량은 없으니 참 기특해 보이죠? 하지만 우리 몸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우리 장 속에는 수많은 미생물들이 살면서 우리가 먹은 음식을 소화시키고 우리 몸의 면역력을 지켜주는 착한 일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인공감미료들이 장에 들어가면 이 착한 일꾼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심지어는 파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장 건강이 무너지면 소화만 안 되는 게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균형이 깨질 수 있다고 해요. 뇌는 단맛을 느꼈는데 정작 몸에는 당이 들어오지 않으니 혈당을 조절하고 식욕을 느끼는 신호체계에도 이상이 생길 수 있다고 해요. 제로라고 해서 마음 놓고 마셨는데 오히려 우리 몸을 더 헷갈리게 만들고 있었던 셈이죠. 그럼 단맛은 이제 다 포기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이 의사 선생님은 자연에서 온 건강한 단맛을 선택하라고 조언합니다. 예를 들어 나환과라고 불리는 몽크프룻이나 스테비아라는 식물에서 추출한 감미료는 우리 몸에 부담을 주지 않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어렵다면 그냥 진짜 과일을 조금 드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인공적인 단맛에 길들여지기보다 자연 그대로의 은은한 단맛을 즐기는 습관을 들여보시면 어떨까요? 세 번째로 짚어볼 물건은 정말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바로 플라스틱 생수병입니다. 등산 갈 때, 운동 갈 때, 외출할 때 가볍고 편해서 한두 개씩 꼭 챙기시죠. 그런데 이 평범한 생수병이 특히 뜨거운 환경에 놓였을 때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혹시 무더운 여름날 차 안에 생수병을 두고 나중에 뜨끈해진 물을 마셔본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바로 그때가 문제입니다. 플라스틱 병이 열을 받으면 비스페놀 A 같은 환경 호르몬이 물속으로 녹아 나올 수 있습니다. 환경 호르몬이라는 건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마치 진짜 호르몬인 것처럼 행세하면서 우리 몸의 정상적인 신호체계를 교란시키는 가짜 호르몬입니다. 이게 우리 몸에 좋을 리가 없겠죠? 요즘은 BPA free라고 해서 비스페놀 A가 없다고 표시된 제품도 많지만 그 의사는 그건 역시 100% 안전하다고 볼 수는 없다고 말합니다. 그 대신 다른 종류의 화학물질이 들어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가장 좋은 방법은 조금 번거롭더라도 유리병이나 스테인리스 스틸로 된 물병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외출하실 때 집에서 끓인 보리차나 깨끗한 물을 담아서 가지고 다니는 거죠. 위생적으로도 훨씬 안심이 되고 불필요한 화학물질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여서 환경을 지키는 건 덤이고요. 작은 습관 하나가 내 몸을 지키는 큰 차이를 만듭니다. 자, 이번엔 우리 집안의 향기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집에 들어왔을 때 좋은 향기가 나면 기분까지 좋아지죠. 그래서 향초를 켜두거나 방향제를 놓아두는 댁이 많습니다. 그런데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향기일수록 조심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이 향초나 액체 방향제에는 프탈레이트나 휘발성 유기화합물 같은 이름도 어려운 화학물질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름은 어려워도 하는 일은 간단합니다. 우리가 숨을 쉴 때 코를 통해, 피부를 통해 우리 몸속으로 들어와서 염증을 일으키거나 호르몬을 교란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좋은 향기인 줄 알고 계속 맡았는데 사실은 우리 몸을 공격하는 화학물질을 계속 들이마시고 있었던 셈이죠. 머리가 아프거나 코가 답답했던 경험이 혹시 있으셨다면 우리 집 방향제를 한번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향기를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장 좋은 방향제는 환기입니다. 하루에 두세 번 창문을 활짝 열어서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것만으로도 집안의 나쁜 기운을 몰아내고 상쾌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굳이 향이 필요하다면 천연 밀랍으로 만든 초나 아로마 에센셜 오일을 한두 방울 떨어뜨려 사용하는 디퓨저가 훨씬 안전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귤이나 오렌지 껍질을 말려서 놓아두는 것도 은은한 천연 방향제가 되고요. 인공의 향보다는 자연의 향으로 집안을 채워보세요. 다섯 번째는 다시 부엌입니다. 냉장고에 혹시 햄이나 소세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 쟁여두고 계신가요? 바쁜 아침에 반찬 없을 때 후다닥 구워서 밥상에 올리기 참 편하죠. 그런데 이런 가공육을 만들 때 색깔을 예쁘게 하고 오래 보관하기 위해 넣는 질산염이나 아질산염 같은 첨가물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성분들이 우리 몸속에서 다른 물질과 결합하면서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물론 어쩌다 한두 번 먹는 것까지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걸 거의 매일같이 식탁에 올리는 습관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가공육을 사실 때는 뒷면 성분표를 한번 보시고 이런 첨가물이 없는 제품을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좋은 건 조금 번거롭더라도 신선한 고기나 생선을 사서 직접 양념하고 조리해서 드시는 거겠죠. 여섯 번째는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항균 비누입니다. 우리는 항균이라는 말이 붙으면 왠지 더 깨끗하고 세균을 완벽하게 없애줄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런 제품을 골라 쓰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이 하버드 의사는 트리클로산이라는 성분이 들어간 항균 비누는 피하는 게 좋다고 말합니다.
이 트리클로산이라는 성분 역시 우리 몸의 호르몬을 교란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있고요. 더 큰 문제는 항생제 내성을 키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너무 강력한 항균 제품을 계속 쓰다 보면 정작 우리가 아플 때 써야 하는 항생제가 잘 듣지 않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사실 우리 손을 깨끗하게 하는데 굳이 이런 특별한 항균 비누가 필요 없습니다. 그냥 평범한 일반 비누로 거품을 충분히 내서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꼼꼼하게 씻는 것만으로도 대부분의 세균은 충분히 제거됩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단순한 방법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일 때가 많습니다.
일곱 번째는 세탁실로 가볼까요? 빨래에서 나는 향긋한 냄새, 다들 좋아하시죠? 그래서 향이 진한 세탁세제나 빨래를 부드럽게 해주는 섬유유연제, 건조기에 넣는 드라이어 시트를 듬뿍 넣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기분 좋은 향기가 사실은 수많은 인공화학물질의 조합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인공향들은 피부가 예민한 사람들에게는 자극을 주거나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옷에 남은 향입자를 우리가 하루 종일 숨 쉬면서 들이마시게 되죠. 이 또한 우리 호흡기에 좋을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가급적 무향 제품을 선택하라고 권합니다. 향기 대신 깨끗함 그 자체를 즐기는 거죠. 빨래를 부드럽게 하고 싶다면 섬유유연제 대신 식초를 한두 숟갈 넣거나 건조기에는 양모로 만든 울드라이볼을 몇 개 넣어보세요. 화학물질 없이도 충분히 빨래를 부드럽게 할 수 있는 아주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여덟 번째입니다. 이것은 앞서 말한 것들을 다 아우르는 개념일 수도 있겠네요. 바로 초가공식품을 피하라는 겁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공장에서 여러 단계를 거쳐 만들어져서 원래 재료가 뭐였는지 알기 힘든 음식들을 말합니다. 봉지에 담긴 과자, 컵라면, 냉동식품, 달콤한 음료수 같은 것들이요. 이런 음식들은 보통 맛을 좋게 하고 오래 보관하기 위해 설탕, 소금, 지방, 그리고 수많은 식품 첨가물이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 당장은 맛있고 간편할지 몰라도 장기적으로 우리 몸에 영양보다는 부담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진짜 연료가 아니라 그냥 배만 채우는 가짜 연료인 셈이죠. 이 하버드 의사는 강조합니다. 우리 몸에 쌓이는 독성 물질을 줄이는 것이야말로 우리 장과 뇌, 그리고 호르몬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쉽고도 중요한 방법 중 하나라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8가지 어떠셨나요? 당장 우리 집을 다 뒤엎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 내가 무심코 쓰던 물건이 이럴 수도 있겠구나 하고 한번 알아차리는 것. 그리고 다음번에 물건을 살 때 조금 더 건강한 선택을 하려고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것. 그 작은 변화가 시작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만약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는 것이 저에게는 큰 응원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두시면 제가 다음에 가지고 올 또 다른 유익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챙겨보실 수 있습니다. 내 건강을 위해 돈 안 들이고 하는 가장 쉬운 투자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 오늘부터 당장 완벽해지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저 오늘 알게 된 것 중에 딱 한 가지라도 좋으니 바꿔보려는 작은 노력을 시작해 보세요. 긁힌 프라이팬을 치우는 것도 좋고 플라스틱 생수병 대신 예쁜 유리물병을 하나 장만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쌓여서 10년, 20년 뒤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겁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매일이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